Vlad and Niki.
아하. 엄마, 엄마, 저희 놀고 싶어요. 엄마, 엄마.
아니, 나 자고 싶어.
Okay.
엄마, 엄마, 저희 놀고 싶어요.
아니, 다음에.
<laughs>
알겠어, 알겠어. 자, 타거라.
일어나.
알겠어.
엄마, 바닷가 장난감이 필요해요. 맞아요.
그래, 가게로 가자.
엄마가 어딨지? 엄마, 엄마.
어, 그래.
엄마.
어, 그래.
엄마, 봐요.
어, 안 돼.
엄마, 저 배고파요.
알겠어. 그럼 우리 카페로 가자.
맞죠? 엄마, 일어나요.
얘들아, 일로 와. 가자.
Okay.
어.
아.
어. 어머나, 이게 뭐야, 얘들아. <laughs> 아, 내 새끼들.
이거 뭐야?
Okay.
와!
와! 아니야, 아니야, vlad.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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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새 장난감 갖고 싶어요.
엄마, 엄마, 저 새 장난감 갖고 싶어요.
진짜로요.
진짜요.
엄마한테 좋은 생각 있어.
Okay.
얘들아, 다 준비됐단다.
어? 알겠어요.
엄청 크다.
와, 새로운 펫. 와! 뭐지? 예!
맞죠?
이거 수집품이네. 몇 개지? 누가 안에 있지? 봐봐, 작은 다이노사우루스야.
와우, 와우.
Hello.
와, 귀엽다.
niki. 봐봐, 학이야. 아주 귀여워.
달걀 하나, 달걀 둘, 달걀 셋, 그리고 애기 있어.
너
와, 와!
용암이 분출하고 있어. 진짜 화산이야. 네 생각은 어때? 우리가 넣을 수 있어? 우와!
와!
예!
아하. 어떡해.
너네 집 부시려고 그래? 밖에 가서 놀아라. 이리 와.
우리 볼링하자.
볼링?
Cool.
아하.
예!
Okay.
예. 예. 우리 다른 게임 해요.
로켓 점핑?
아하하하하.
오!
Okay.
와우! niki, 우리 같이 점프 뛰자. 알았어.
오, 오. 야구!
야구! 싫어.
오케이.
<laughs>
예! 예! 틱택토.
예!
Okay.
예!
예! 예!
준비됐어? 웃긴 문어.
와! <laughs>
우와!
예!
우후!
어. <laughs> 쿠쿠. 야!
예!
다른 게임 하자.
Okay.
아하.
어허.
으아!
내가 이겼다.
아!
What?
아!
어우, 풋볼.
Run! Hey!
예!
What?
우리 이제 어디 살지?
집이 새로 필요해요.
맞아.
사탕이요, 사탕이요, 사탕, 사탕, 사탕. 사탕이요.
오, 사탕?
What?
캔디 게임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탕 드릴까요?
네, 좋아요, 사탕.
가요, 우리. $1 주세요.
Cool.
와우, 잘했어요.
와, 피자 좋다. 어머, 너무 작은데요?
잠깐만요.
와우, 이거 정말 큰 피자예요.
Lollipop, lollipop, Lollipop,
What?
Lollipop?
Lollipop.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마워요. 이거 너무 작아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달걀 surprise, 달걀 surpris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 주세요.
Okay.
네. Lolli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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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llipop. 야, 달걀 서프라이즈네.
Okay.
맛있는 도넛, 맛있는 도넛, 도넛 있어요, 도넛.
안녕하세요. 도넛 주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서, 어서, 이쪽.
오호, 좋아. 내려와. 와우! <laughs>
와우.
오, 난 도넛이 너무 좋아. 와, 너무 좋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내 게임이 제일 좋아.
아니야, 내 거, 내 거, 내 거가 좋아. 아니야, 내 거가 더 좋아. 아,
Oh no! Run!
<laughs>
What? Run!
아.